안녕하세요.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 애니입니다. 오늘은 냄비 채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냄비의 입체감을 살리면서 스케치를 진행합니다. 입체 도형을 활용하여 구조적으로 접근하여 형태를 잡아줍니다. 냄비 뚜껑의 유리 부분은 투명하기 때문에 내부까지 보이도록 스케치를 해줍니다. 빛을 받는 밝은 영역은 하이라이트를 남겨주면서 밑색을 깔아줍니다. 색을 칠할 때 대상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 색상과 재질감 등 여러가지 요소를 생각하며 표현을 해줍니다. 어두운 면을 강조하여 대비를 잡아주고 밝은 면과 어두운 면 사이에 중간 톤을 쌓아주어 냄비의 무게감이 느껴지도록 표현합니다. 빛이 들지 않는 부분에 어둠을 진하게 찍어 깊이감을 더해주고 작은 터치로 질감 묘사를 진행해줍니다. 뚜껑의 유리, 금속, 뚜껑 손잡이와 냄비 손잡이의 플라스틱, 냄비 몸통의 스테인리스 등 재질의 특징을 살려주며 표현해줍니다. 얇은 붓을 활용하여 세부 질감 표현을 진행하고 냄비의 형태를 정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각 질감에 맞게 세밀한 표현을 더하여주면 냄비 채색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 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